예, 여기는 가시오이 너무 그냥 왕성해 가지고 요쪽에 요쪽에는 좀 순치기를 좀 했어요. 그리고 요쪽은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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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애플 사, 참외? 아, 애플 참외. 이건 애플 참외입니다. 애플 참외. 이게 전부 덩굴이 져가지고 이렇게 열리고 있어요. 이거는 참외가 아니라 진짜 사과예요, 사과. 그죠?
모양만 사과?
어, 모양 사과.
맛은 메론보다 훨씬 맛.
예, 맛은 메론보다 훨씬 더 맛있는 아주 엄청 그 크기도 크기도 이만합니다. 제 주먹 보이죠? 제 주먹보다 더 커요. 이 크기 이 손으로 감싸면 와, 진짜 대단합니다. 대단해.
자기야, 당귀도 찍으면서 설명하고.
응?
당귀.
당귀? 어. 그리고 요거는 샤인머스켓. 샤인머스켓을 제가 칠월 말에 순지기를 해주라고 했죠. 이렇게 순지기를 해줬는데 또 겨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. 옆까지는 이렇게 올라가고 옆으로 올라가고 있고, 으름나무는 집 편한 대로 막 가고 있어요. 자, 이건 대박인데, 자, 보이시나요? 이 조롱박입니다. 조롱박. 조롱박하고 오이하고 막 가시오이하고 막 엉켜 있어요. 엉켜 있어. 잘 보이실려나 모르겠네. 자, 이게 전부 다 조롱박입니다. 조롱박. 이렇게 열려 있는 거예요. 이게 덕을 설치해 놓으면 뭐 이 나름대로 이렇게 소소한 재미가 있어요. 그리고 이쪽은 삼립국화. 삼립국화를 갖다가 자주 이렇게 베어주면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요. 그래서 언제든지 가을까지 섭취할 수 있거든요. 요거는 구리대 요거고요. 저 밑에 거는 공심채를 심어놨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까먹었다. 올해 그 분주했었죠? 아, 까먹었다. 이름이 뭐지? 아, 땅두릅. 네, 땅두릅이 벌써 이렇게 커가지고 꽃이 핍니다. 이 분주라면 성장 속도가 겁나, 엄청 빠르고요. 성장 속도가 엄청 빠르고요. 그다음에 이게 꽃도 핍니다. 예.
자, 꽃 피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꽃이 핍니다. 그러면 요 씨를 받아서 뿌리시면 어떻게 되느냐? 싹이 나면 찾아가야지 또. 그러면 아, 이렇게 맨날 애플 참외에 머리통을 한 대씩 맞아요. 이만해집니다. 봐보세요. 이게 올해 씨가 떨어져서, 작년에 씨가 떨어진 거 땅두릅이 벌써 이만큼 자랐어요. 그죠? 엄청 크죠? 한 육십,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어요. 예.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옆에 거는 영아자. 어우, 영아자 꽃이 활짝 폈습니다. 이건 영아자고요. 요거는 참나물, 참나물 꽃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존기다래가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까지 올라갔어요. 요거는 뭐 다시 내년에 다시 키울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새순을 받아서 올릴지 그거는 이제 좀 염두에 봐야 되고요. 세상에나 말세, 이거 유심히 잘 보셔야 돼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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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합니까? 이거 다래나무 이파리가 하나도 없어요. 왜 그럴까요? 나방의 그 벌레가 벌레가 이만해요. 진짜 이만한 게 한 마리가 이거 이파리를 다 뜯어 먹었어요. 며칠 사이에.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. 그러니까 항상 그 관찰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요것도 이렇게 아주 잘 뻗어나갔죠. 그리고 요거는 부지깽이 나물 삽목한 거, 그때 삽목한 거 보여드렸죠. 이게 삽목한 거 이제 밭이 하나가 된 겁니다. 이렇게 밭이 하나가 됐죠. 이렇게 됐고, 어, 어수리가 그냥 꽃이 활짝 폈습니다. 이제는 꽃 피는 계절인 것 같아요. 꽃 피는 계절. 지금 이쪽에 보면은 지금 포도나무가 거의 말라 죽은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. 왜 그러냐, 제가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이게 머루인데, 야, 이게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요. 예? 효소나 뭐 그걸 다 담을 정도는 되는데, 결국 문제가 뭐냐, 어떤 놈은 한꺼번에 익어 가지고 괜찮은데, 제가 이 잘라버린 것들은 한 알 한 알 익어요. 한 알 한 알 순서대로. 아, 그 미쳐버리는 겁니다. 그래서 다 잘라버렸어요. 그래서 이제 캠벨하고 거봉하고 그 다음에 엠비에이 그런 식으로 이제 다시 심어서 기를 생각이고, 청포도, 네, 요거는 청포도 예, 아, 예, 요거는 따로 다시 영상을 찍겠지만 이 청포도 삽목한 거예요. 겨울 십이월 달에 그냥 땅에 푹 꽂아 놓은 거. 이게 잘 됐어요. 요것도 제가 한 오십 개 정도 했었는데 한 이십 개나 된 것 같아요. 제가 관리를 잘 안 했지만 요것도 제가 공지 올려서 나눔하도록 할 거예요. 기다리셨다가 청포도 한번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일찍 일찍 손 드시면 그 순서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무화과, 이건 파도득이니까 넘어가고, 무화과, 자, 무화과가 이제 제 키보다 커졌어요. 이만큼 자랐어요. 이 미터 정도 넘었네요. 무화과가 지금 다 열렸어요. 오래 심은 거예요. 바나나에 오래 심어서 오래 시-, 따먹을 수 있는 무화과. 영하 십팔 도에서도 얼어 죽지 않는 무화과 바나나에. 이제 조금 더 지나면 요 끝순을, 끝순을 질러줘서 더 이상 자라지 않고 이제 과일, 과일에 있게끔 할 생각입니다. 뭐 저 여기 경기도 북부라 이 미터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다 잘라버렸고, 요, 저쪽에 있는 것도 전부 다 제가 보이시죠? 잘라버린 거. 먹을 수, 요거 하나만 남겨놨어요. 요거는 맛도 좋고 동시에 익어요, 얘는. 그래서 요거 하나는 남겨둘 생각입니다.